잔디가 없는데 아마 공사 중이고요. 아마 이쪽 잔디밭 쪽, 아, 이쪽 잔디밭 쪽에서 아마 촬영을 한 것 같습니다. 이쪽 잔디밭에서 아마 여기를 촬영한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갈아엎은 요 잔디밭에서 드라마를 찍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분수대가 드라마 촬영지라서 유명하지만 이 국회의사당 건물 자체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보시면은 정문에 이렇게 현대적인 디자인과 이 전통적인 디자인이 잘 조화되었는데요. 이렇게 계단을 한번 올라 볼게요. 가까이서 구경해 보겠습니다. 정문이 보이고요. 지금 출입 금지되어 있네요. 이쪽에 보면 이렇게 분수대가 다시 이쪽 계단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점심을 먹을 레스토랑인데요.
From my point of view, it looks like stew, but I guess it's not stew, it's actually
크레페를 시켰는데요. 크레페를 이렇게 식사처럼 이렇게 어, 디저트가 아니라 식사처럼 요리로 나오네요.
T T, do you love me?
Okay, try and film that a little bit.
어, 여기도 보니까 사진 찍으면 아주 이쁘게 나올 것 같은 건물들입니다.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좀, 좀 쌀쌀한 느낌도 좀 드는데요. 여기가 호텔 라 메종 드메르스. 여기 조금 외관은 허름해 보이는 호텔인데요. 여기는 호텔 라 메종 드메르스. 여기도 도깨비를 촬영한 골목이랍니다. 이 호텔, 이 호텔 앞에서 어, 도깨비를 촬영했다고 하네요. 여기도 도깨비를 촬영한 골목이었습니다. 도깨비 분수대 이렇게 맞은편 쪽 어, Plains of Abraham으로 가는 중입니다. 아브라함 대평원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퀘벡시티에서 뭐 이 박 정도 하시는 분들, 시간 없으신 분들은 투어 버스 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퀘벡시티가 올드타운이 크지 않아서 충분히 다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긴 하지만 투어 버스를 타고 다니시면 짧은 시간에 모든 관광지를 다 둘러보실 수 있다고 하네요. 한적한 골프장 같은 느낌이 좀 나네요. 어, 배경에 페어몬트 샤또 호텔이 보인 걸로 봐서 좀 높은 장소에서 찍은 게 아닌가 싶은데요. 여기 시타델이 이렇게 바로 보이네요. 어제, 어제 안에 투어했었던 시타델이 이렇게 보입니다. 예, 양철 지붕이 특이하네요. 오즈의 마법사에 나오는 여기 전망대에서 이렇게 세인트 로렌스 강이 보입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저기는 아마 아브라함 대평원이랑 디프랭 테라스를 연결하는 길 같은데요. 어, 저길 따라 내려가면 디프랭 테라스로 바로 내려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도깨비 사진을 지금 확인해 보니까 어, 페어몬트 호텔을 걸고 찍은 샷이던데요. 페어몬트 호텔이 여기서는 보이지 않아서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로 가면 일단 뭐가 나오는지 한번 가볼게요. 제가 지금 아브라함 평원 도깨비 촬영지를 못 찾아서 헤매고 있습니다. 여기 디프렌 테라스에서 이 계단을 따라 쭉 올라가시면 아브라함 대평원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아브라함 대평원에서 이 boardwalk를 따라서 쭉 와봤더니 어, 디프렌 테라스까지 연결되네요. 시타델로 이렇게 올라가는 데인 줄 알았는데 눈썰 매장으로 이용한다네요. 디프렌 테라스 옆으로 지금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도깨비를 촬영한 spot을 지금 찾아서 헤매고 있습니다. 음, 아브라함 대평원으로 알려진 촬영, 촬영 장소인데 아브라함 대평원에서 못 찾아서 음, 디프랭 테라스 쪽에서 지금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아브라함 대평원이 있네요. 어, Plains of Abraham. 아, 여기가 여기가 도깨비를 촬영한 장소입니다. 여기는 도깨비를 촬영한 아브라함 평원.
Oh baby, won't you let me? Won't you let me back again? 'Cause I will never let you.
돌벽 안쪽은 시타델이라는 군사지역이고요. 군사 요새입니다. 시타델이고요. 여기 보이는 곳은, 그리고 여기는 시타델 인접해 있는 아브람스 대평원.
Baby, won't you let me? Let me back again.
넓은 쪽이 아니라 여기는 작은 아브람스 대평원 방 쪽입니다.
Never let you down again.
여기가 도깨비가 촬영된 아브람스 대평원입니다. 음, 한국 분들도 많이 보이고요. 여기 아무래도 도깨비 촬영지다 보니까 한국 관광객분들이 많습니다. 보니까 제가 방금 유튜브로 자료 화면을 찾아보니까 정확히 요 지점, 요 앵글에서 도깨비를 촬영했네요. 여기 아마 잔디밭에 묘비를 설치해 놓고 있습니다. 동료가 묘비를 묘비 앞에서 이렇게 촬영한 비석을 여기 설치해놓고 찍은 것 같습니다. 비슷하게 이렇게 세인트 로렌스 강도 보이고요. 듀프렌 테라스에서 이렇게 언덕 하나 올라오시면 바로 나오는데요. Plains of Abraham 도깨비 촬영지였습니다. 여기 view가 엄청 좋네요. 하늘도 너무 이쁘고요.
Holding on tight, baby, tonight when
퀘벡에서 가장 큰 노트르담 성당입니다. 성당 맞은편 쪽에 여기 부티크 드 노엘, 여기가 이제 드라마 촬영지인데 안에 들어가서 한번 구경해 볼게요. 일단 음, 등잔대도 이렇게 있고 크리스마스 카드도 이렇게 있네요. 여기 들어오니까 벌써 크리스마스가 다 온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훨씬 나네요. 트리 하잖아요, 요새. 여기 트리 하시는 분들은 여기 살 게 많을 것 같은데 저는 트리를 안 만든 지 오래돼가지고 딱히 손이 안 가네요. 오늘 도깨비 촬영지 중에 한 곳이 부티크 드 노엘 크리스마스 샵이었습니다. 아, 여기 퀘벡 노트르담 성당을 잠시 보고 나왔습니다. 노트르담 성당 바로 옆에 위치한 어, 트레스 알리, 어, 루 트레스, 트레스 길입니다. 트레스 골목길인데 여기는 어, 어, art alley라네요. 어, 예술품이 쭉 양쪽에 장식된 길목인데요. 어, 양쪽으로 이렇게 음, 미술품들이 전시되어 있고 판매도 하고 있네요. 보니까 길 전체에서 이렇게 미술품들을 전시해 놓고 어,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퀘벡에서 가장 어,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페어몬트 호텔이 보이네요. 어, 메리스 팝콘이라는 가게인데요. 여기도 어, 좀 유명한 팝콘 가게더라고요. 카라멜 팝콘을 팔고 있는데요. 저희 팝콘집도 유명한 가게입니다. 어, 퀘벡시티가 도깨비 촬영 이후로 한국인 관광객이 급증했다는데요. 원래 일 년 내내 관광객이 원래 많은 도시라고 합니다.
아, 여기 아, 도깨비 나왔던 빨간 문이 여기 있네요. 네, 커피 샹플랭 안내도였네요. 옆에. 여기는 지금은 극장으로 쓰이는 건물이라는데요. 이 드라마 때문에 관광객한테 아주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Thug legs guy. That's like a thug life.
여기 이제 페어몬트 호텔이고요. 여기 도깨비 드라마에 나왔던 어, 엘리베이터가 보이네요. 여기는 호텔 내부 실내고요. 이 우편함 여기 있네요. 이 우편함에 편지 넣는 장면이 있죠. 어, 여기 어, 페어몬트 드 샤토 프론티나크, 이게 정확한 이름이네요. 이제 호텔을 잠시 보고 이제 주차장으로 가서 차를 가지고 어, 에어비앤비 숙소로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다시 이제 페리를 타고 불꽃놀이를 보고 그런 스케줄로 움직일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